이달의 해양 교통안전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바다로의 김리나입니다. 체험형 해양 레저가 대중화되면서 국민 취미가 된 낚시. 어느새 낚시 인구도 천만 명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낚시어선에서 발생하는 해양 사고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해양교통안전정보시스템 엠티스로 최근 오 년간 낚시어선 사고 발생 현황을 분석한 결과 전체 어선 사고에서 낚시어선 사고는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부터 사고가 증가해서 가을철까지 월 평균이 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낚시어선의 사고 유형을 살펴보면 기관 손상이 가장 많았고 이어 충돌과 부유물 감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지난해에는 침수와 좌초 사고가 전년과 비교해서 눈에 띄게 증가했는데요. 특히 침수 사고는 여름과 가을철에 육 점 오 배까지 급증했습니다. 최근 오 년 낚시어선 사고로 인한 사망자는 아홉 명, 실종자 한 명, 부상자 사백오십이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주로 경남 통영과 전남 여수, 충남 보령 인근 해상에서 발생했습니다. 이어서 바다낚시 안전수칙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은 구명조끼 같은 안전장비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이때 전문기관의 검정을 받은 제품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출항 전 날씨 점검도 중요한데요. 일기예보와 국립해양조사원의 바다낚시 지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낚시해 앱을 활용하면 승선자 정보를 미리 등록할 수 있고 긴급 상황 시 구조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 배를 탈 땐 승선 정원을 지켜주시고 낚시 중 음주는 절대 금물입니다. 지난해 낚시어선 어획량이 이만 팔천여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낚시하실 때 산란기 물고기를 보호하는 금어기와 금지체장을 알아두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칠월에는 갈치, 붉은대게, 참조기 등 열 종의 금어기가 시작되는데요. 금어기나 금지체장을 위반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니 주의가 요구됩니다. 시기별 금어기와 금지체장 정보는 수산자원관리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철마다 다양한 매력을 선사하는 낚시. 안전수칙과 금어기, 금지체장을 준수해서 더 안전하고 더 즐거운 제철 낚시여행 떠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바다로의 김리나였습니다.